제주 사 삼 사건 칠십육 주년을 맞아 오영훈 제주지사가 삼 일 긴 어둠을 이겨낸 제주와 사삼이 지구촌 평화 번영을 위한 씨앗으로 뿌려져 다음 세대의 정의로운 미래를 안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오 지사는 이날 제주 사 점 삼 평화공원에서 열린 제칠십육 주년 사 점 삼 희생자 추념식에서 내년 사 삼 역사의 세계기록유산 등재는 새로운 출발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국가폭력에 의한 통한의 역사를 화해와 상생, 해원으로 극복해낸 제주인들의 고귀한 평화정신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고 공유하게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오 지사는 또 사 점 삼이 이념과 인종, 세대를 넘어 모든 인류의 가슴 속에 평화의 상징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국민들이 관심과 성원을 보내달라 며 역사 왜곡과 이념 갈등을 끝내고 사 점 삼의 평화 인권 정신과 가치를 전국으로 확산하는 데도 전국 열일곱 개 교육청과 힘을 모으겠다 고 피력했습니다. 한편 제칠십육 주년 사 삼 희생자 추념식이 삼 일 오전 열 시 제주 사 삼 평화공원 위령제단 추념광장에서 유족 등 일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됐습니다. 이번 추념식은 제주 사 삼의 정신을 일깨우고 평화의 씨가 나라 곳곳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해져 슬픈 역사가 또다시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불어라 사 삼의 봄바람, 날아라 평화의 씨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됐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형인 기자입니다.